눈에 띄는 아름다움과 특출난 재능의 소유자 켈리 엠버그는 명망 있는 디자이너, 잡지 및 브랜드와 협력하여 80년대와 90년대 최고로 잘나가는 모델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세월의 제약을 거스르는 나이 없는 매력과 우아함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본질을 유지하면서 변화하는 트렌드에 적응하는 그녀의 능력은 그녀의 영원한 호소력의 증거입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 매혹적인 미소, 그리고 우아한 태도는 그녀를 패션계에서 사람들이 원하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우아함과 현실적인 매력의 독특한 조화로 엠버그는 수많은 잡지 표지를 장식하고 명망 있는 디자이너들을 위해 무대를 걸으며 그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1959년 7월 2일 텍사스주 휴스턴에서 태어난 엠버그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치어리더와 모델로 동시에 참여했습니다. 그녀의 우연한 모델 영역으로의 진입은 지각 있는 지역 사진작가가 그녀의 잠재력을 확인하고 엘리트 모델 소개를 받고 활약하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사생활 또한 주목할 몇 가지가 있는데요. 패션계에서 흥미로운 인물인 켈리 엠버그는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인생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24살의 켈리 엠버그는 1983년 자신보다 14살이 많은 유명 록가수 로드 스튜어트와 데이트를 시작했습니다. 둘 사이에는 1987년 딸 루비를 낳았고 1990년에 헤어졌습니다. 둘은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결별의 이유가 그녀에게 다른 남자가 있었다고 로드 스튜어트가 그의 자서전에 썼다고 하는데요. 1991년 켈리 엠버그는 로드 스튜어트에게 팰리모니 즉 이별 위자료 소송을 제기했고 1993년에 밝혀지지 않은 금액으로 협의를 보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켈리는 로드 스튜어트와 헤어진 후 1990년에 맨하탄 해변에 집을 샀고 UCLA에서 건축과 인테리어 디자인을 공부하며 최고의 산타 모니카 인테리어 디자이너 마이클 스미스의 유급 인턴으로 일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인테리어 디자이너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일하며 새로운 직업에 박차를 가했고요. 2007년에는 유능한 변호사 마이크 파딜라와 결혼하여 연애와 사업 모든 면에서 건전하고 능률적으로 일해왔습니다. 모델 경력을 넘어 엠버그는 자선 활동에도 참여해왔습니다. 그녀는 인식을 높이고 세상의 긍정적인 변화에 기여하기 위해 그녀의 플랫폼을 사용하여 다양한 자선 사업을 지지해왔습니다. 주목을 받은 것에서 벗어난 후에도 패션 산업에 대한 켈리의 영향력은 엄청났습니다. 그녀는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으로 정의되는 시대를 상기시켜주는 역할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모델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이너에 이어 엠버그는 정원 가꾸기에 대한 새로운 열정을 발견했으며 그녀를 켈리 엠버그 모델 정원사로 애정있게 알려지게 했습니다. 현재 엠버그는 그녀의 시간을 정원 가꾸기에 바치며 그녀의 추종자들에게 유기농 재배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아낌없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의 씨앗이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겁니다. 2023년 기준으로 그녀의 추정 순자산은 300만 달러 이상이라고 합니다.